어, 진짜 단순해요. 옛날에 저는 원래 공부를 했었거든요. 생각이랑 다르게. 머리 자르러 미용실 가는데 미용실 누나가 너무 이쁜 거예요. 그 누나가 동네에서 유명했어 또. 네, 그 누나를 봤는데 사람이 멋있으니까 직업 자체도 되게 멋있게 보여가지고 그 길로 집에 가서 아빠한테 나 미용한다고 하고 이제 아버지한테 많이 혼났죠. 제일 첫 번째는 이제 제품력. 그러니까 올리브영의 제품들이 너무 많잖아요. 저는 이제 직업 특성상 많은 제품들을 쓰다 보니까 뭐 고가의 제품도 있을 거고 중저가, 뭐 저가 제품도 많을 텐데 적당한 가격에 합리적인 성능을 보여준다는 부분이 저한테는 제일 메리트였고, 그리고 일반 고객분들이 샵에서 제품을 사기보다는 흔하게 올리브영에서 살 수 있는 것들 중에 가장 제품력이 그래도 좋지 않았나. 두 가지 있는데 어떻게 하면 쉽게 만들 수 있을까? 한 가지 제품으로 좀 여러 가지 활용이 가능한 제품이 무엇이 있을까? 그 두 개가 가장 중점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. 고민이. 저는 이게 어쨌든 스타일링도 되고 토닉의 역할도 하다 보니까 마무리용으로 스프레이를 같이 추천하고 싶어요. 그냥 휘핑 토닉으로 제품 스타일링하고 마무리 한 번 더 고정을 할 때 이제 그때 스프레이 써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폼이라는 제형 자체가 제가 원했던 이유 자체가 로스 양이 너무 적어요. 그러니까 액체인 제품을 쓰게 되면은 이 쭉 따라 놓고 지지지 흘려가지고 야, 나는 이거 오백 원짜리만큼 따랐는데 쓰려고 만져보면 십 원짜리만큼도 안 남아있다. 이거 너무 이거 뭐 그러면 따지고 보면 제품 사가지고 반은 버리는 거네? 이 생각이 들다 보니까 야, 이 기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좀 뭔가 로스 양을 줄일 수 있는 제품이 뭐가 있을까 생각했을 때 폼토닉 제형이 정말 특징적인 부분이라 생각을 하고, 이 제품 자체가 개발하면서 중점적으로 뒀던 게 어, 한 가지 제품으로 여러 가지 효능을 낼 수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뭐 볼륨 무스로 활용하면은 볼륨을 살리는 데 사용, 사용할 수도 있고, 토닉을 쓰시는 분들은 토닉 대용으로 쓸 수 있고, 그리고 마지막 스타일링으로 아, 나 약간 좀 촉촉하게 오늘 약간 야한 느낌 내고 싶다 할 때 또 야한 느낌을 내기 위해서 이 폼토닉으로 마무리해주면은 스타일링까지 가능하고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니까 정말 맛있는 제품이다. 기장은 저는 너무 짧으신 분들은 토닉의 효과밖에 볼 수가 없으니까 중간 기장 정도 앞머리를 내리시거나 아니면 저처럼 조금 긴 머리이신 분들까지도 소화가 가능할 것 같아요. 여성분들 쓰는 분들은 어, 컬을 살리기 위해 약간 컬 부스터 효과로도 쓰실 수 있을 것 같고, 아니면 요즘 좀 여성분들도 되게 sleek하고 좀 가볍게 빠진 머리 많이 하시잖아요. 그 부분 위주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마무리해 주시면은 하루 종일 좀 유지될 수 있는 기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열심히 만들었습니다. 예, 맛있어요. 지금 이제 본업이 이제 저는 디자이너잖아요. 오월 달부터 일을 많이 줄여요. 유튜브를 좀 더 열심히 해보려고. 그래서 하고 싶은 거 좀 더 많이 할 것 같아요. 너희들이 관심 있으면 보고 관심 없으면 보지 마라. 이런 컨텐츠 좀 많이 하고 싶어요.